<laughs>
안녕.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어, 아무튼 <laughs> 어, 예쁘다 이거, 그지? 이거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수건인데, 그지? 목에 두르는 거. 오늘 어디로 간다고?
영월 갑니다.
<gasps> 비경이가 좋아하는, 아빠가 좋아하는, 엄마가 좋아하는, 그리고 경치하고 낭만이 좋은 영월. 어머, 신나게 가봐. 응. <laughs> 아. <laughs> 비경이랑 엄마랑 닮은 것 같아. 아니야?
저 주워 오셨어요?
아, 주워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닮았는데 어떻게 주워와. <laughs> 아. 빠이.
오늘은 저희 성의 고향을 갑니다. 영월 매울신씨거든요. 생각보다 덥네. 어, 바이크.
이거 열어봐, 아가. 뒤에.
잠깐만.
야, 오늘 팻보이가 앞바퀴가 살짝 비스듬히 나와 있으니까 더, 더 커 보이네. 와, 날씨 너무 좋아요. 와, 구름 봐, 구름, 구름, 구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아니, 자꾸, 자꾸, 여러분, 고백할게요. 자꾸 가족들이 저 조그맣다고 놀려요. 어, 정말 속상해. 아무튼, 하늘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스케치해보고, 우리 멋진 또 괴짜 공간 안에 하늘 아주 잘 어울리네요. 음. 야, 너희들 너무, 아니, 두 부녀 바이크 너무 다정하다. 오늘 오빠는 또 아들은 바쁜 일정이 있어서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저희 영월로 행복한 여행 다녀올게요. 출발! <laughs> 유경아, 누가 더 좋아?
에?
아빠랑 엄마 중에?
아유, 그냥 아빠.
얘기 빨리 답을 듣고 싶어. 누가 더 좋아?
아니, 괜찮아.
어?
아빠는 도저히 엔조를 끊을 수가 없어. <laughs>
<laughs> 엔조 중독자.
영상 나왔어?
어.
재밌었지? <laughs> 애들이 끝내주지.
네.
이거 또 뭐야? 이거 뭐야가?
바나나 링?
이거 먹어봐. 뭐 이거 사가게?
싫어?
아, 아 그래 먹어. 좋아.
어, 나 과자 먹고 싶었어.
응, 그래.
어, 이거 사.
그래. 거, 거기 가서 먹자 우리.
아니, 여기서도 하나 먹을 거야.
어, 여기서 먹고 거기 가서 물 하나 챙기고. 수 영 점 일 하나요. 예. 아, 영 점 오. 아, 이, 일이죠?
일이지.
일이 제일 약한 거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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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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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치? 영 점 일이 약한 거지?
영,
그렇지.
어, 어, 헷갈려. 아, 그죠? 영 점 오, 영 점 오.
너 아빠 늘 영 점 오 아니었어?
아, 영 점 일.
일이지.
약한 거. 약한 거죠, 이게?
고맙습니다. 아우, 그래, 맞다고요. 모르시는 거, 아니, 일이지, 당연히. 여러분께 한번.
영 점 일의 반이 영 점 오인 것 같아서.
아니고요. 영 점 일이고 영 점 오잖아.
그렇지.
영 점 오야. 영 점 일의 반이 뭐야?
아니,
일의 반이 영 점
영 점 영오야?
봐봐.
오고.
봐봐, 봐봐.
응. 아, 이거야.
일 점 영이 아니라 영 점 일, 영 점 오.
어, 이게 더
그럼 영 점 일이 더 순한 거지.
아, 그래. 야, 이거 갑자기 이렇게 헷갈리냐?
우리 너무 웃긴다. 어머, 얘네들, 어, 왜 갑자기 이거 커튼을 내렸어?
어머.
<laughs>
어, 난 너네 보는 거 괜찮은데.
좀 더 내려달라고 하면 안 될까?
응.
부담스러우니까.
요즘 고래가 좀 대세라며.
<laughs>
고래, 고래가 상징하는 게 뭐라고?
행운.
행운.
네.
어.
어.
그래서 옛날 뱃사람들이 바다에 갈 때 고래 꼬리 문양을 하나씩 다 몸에 지니고 바닷속으로 들어갔다는.
응. 아, 그건 처음 알았네.
야, 그럼 고래 하나,
한참 맛있게 먹을 때는 이 학생들.
이게 나야?
어.
어우, 뭐,
응.
동네 지나가는 행인 일 인? 음, 아이스크림 먹네 저 아저씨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배터리 몇 프로 있어요?
나?
너 먹고 와야 되겠네, 뭐.
어, 근데 너무 메밀이 떠서 너희들은 안 보는 게 좋겠어. 음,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음.
네.
고맙습니다.
냅킨 좀 줘봐, 여보. 불 꺼내야 돼.
뭐 깎아줘야 되겠다. 야가, 야가, 야가.
응, 깎아. 응.
헐, 먹네.
음, 얘는 이제 사람 손을 타서, 응, 관광객들이,
얘네는, 음, 잡식이야. 어우, 크다.
음, 어, 근데 키가 이렇게 늘씬하게 걸어와.
얘도 우리가 무서우니까 낯설니까 이제 촉을 서서 와야지.
그거와 상관없이 여유롭게 늘씬하게 오던데.
응, 야가. 어우, 무서워. 어우, 씨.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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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무서워. 어우, 난 고양이가 제일 무서워. 호랑이로 보이거든.
어,
어떻게 잘 먹어?
그지? 우리 비도하고는 틀리지.
그렇지.
응.
나가. 야. 어, 그래, 야옹. 어, 어, 저, 저, 근데 저리 가줘. 나 무서워. 어, 그래, 먹어. <laughs>
돼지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응.
여기서 썸네일 찍을까? 되게 가까운 건데 일단 걸어가 보자.
바로 가봐.
요선암 돌개구멍. 음,
요선정을 일단 가야 돼. 여기 왜 이렇게 암자가 많고, 정이 많고.
구룡산에. 어머, 너무 좋아. 나 여기, 나 여기 기운이 너무 많네, 그래. 어머, 하늘 이쁜 거 봐.
음,
나 진짜 많네, 그치?
응.
음. 스팸. 셀카에서 너 찍어, 네 고기. 빨리. 응? 나 지금 저기 콩밥 매다 온 그, 어, 아낙네인데?
아낙네 같아.
여보, 나 봐봐. 콩밥 매다 온 아낙네. <laughs> 완전.
<laughs> 우리 비교인은 여기 남아야 되겠다.
응. <laughs>
어.
어, 재밌어. 감기 걸린 거야? 살에 걸렸어. <laughs> 어, 박하사탕 맛있다. 음, 내가 들어줄까?
아니, 차로 오면 차로 들어가도 돼.
바이크는 안 돼? 개짝에 이 저기가 생길 거잖아, 그지?
어, 우리
비,
응.
우리가 하면 돼.
어, 비경이 그림, 엄마 시화전, 아빠 어, 움직이는 작품.
너의 향기 좋네.
어우, 공정한 지구. 밥통 같은 마누라도 있는데?
음.
어머, 누르꽃과 어머니. 방생. 그리움은 파도를 타고. 나비의 꿈. 나 요새 나비 많이 본다?
어.
하얀 나비, 노란 나비 봤어, 비경이?
네.
봤어요?
네.
노란 나비. 예뻐. 베드로!
네.
같이 가죠?
우리 시화전 공원에서
응. 어.
아니야.
왜?
일단은 이리 와.
아, 인사, 응.
우리 천주교잖아.
응. 아니야, 그래도 해야 돼. 와, 이거야.
음,
조심해, 아까 계단. 음, 물소리 너무 좋다.
사백 미터도 아니네. 어, 이거 좋네, 또.
물소리 너무 좋다.
일본 같아.
진짜? 음. 뱀 조심해, 입술 조심하고.
이거 아니, 이 정도는 다 좋지, 그지?
응.
운동도 하고.
응.
진짜 불
어머, 저
아우, 돌 예쁘게
켜져 있어.
암이네, 암자네,
잘 쌓네.
무서워. <laughs>
여기가.
어.
무서워요.
왜?
돌 예쁘게 잘 쌌다.
응.
이런 돌이어야 된다고. 이런 돌이, 이 충주 쪽은 없다고.
응.
이게 자연석이야?
응.
자연석에 가깝잖아.
응.
자연석이긴 하는데, 우리 거는 화강암, 하얗게 있잖아.
응. 응. 이거는.
이건 뗏물 있잖아. 검은.
어, 이건 무슨 암이야?
이거는 이제 거의 온, 온양석.
어.
이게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어, 나 우리 집에 있는 게 더 좋은데?
아, 그래?
어. 음.
뒷면을 이렇게 되게 썼네. 아빠 바닥을 이렇게 할 거야, 우리 집.
음.
아, 겨, 거기 법면?
아니, 아니, 바닥.
바닥을?
화장실 바닥.
아,
어, 여기 이제 조심히 와.
우와.
이러다, 어머, 이거야.
뭐예요, 여기?
좋네. 어머, 멋있다.
사진 삼으면 아주 이렇게.
어, 셋이는 되게 멋있는데?
여기가.
비경아.
응.
응.
뭐 여기?
어, 어머, 엄청 멋있네.
뭐야, 걸을 수 있겠어?
응, 엄만 갈 수 있어. 응? 돌바닥이라고?
공사가.
엄마 올 수 있어?
응, 난 갈 수 있어. 난 원래 이런 거 타는 게 취미야. 음. 여기서, 여기서 기도드리고 가자. 아우, 진심으로 다 해야지 들어주지. 어우, 너무 좋은데? 아, 어때? 물소리 너무 좋지?
네.
이야,
너무 좋다.
너무 좋지? 꼭 서울에서 발레하는 아가씨가 시골 내려온 기분이에요. <laughs> 와, 다시 보자. 자, 산자락 밑에. 아빠 돌을 글로 거기가 괜찮아? 와, 여기 진짜 신기하다. <gasps> 돌이, 돌에 이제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 건데요. 진짜 신기하네. 와, 너무 멋진데? 다 작품이야. 오, 바위바위. 어머, 이게 어떻게 자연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너무 신기한데? 물소리 너무 좋다. 들어보세요. 물소리 너무 좋아. 이야, 이게 인공으로 만든 게 아니라 지금 자연으로 이루어진, 어, 바위, 암, 암이잖아요. 구멍이 났다고 해서, 돌개 구멍이 났다고 해서 요선암인데 너무 멋진데요? <laughs> 지금 포착을 했는데. <laughs> 야, 멋지다. 진짜 멋있다. 와, 요렇게 이제 구멍, 구멍들이, 그러니까 바위가 자연적으로 깎여서 이렇게 물이 계속 흐르니까 이 바위에 구멍이 안에 생긴 건데, 와, 멋지네. 저쪽 가면 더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빠 거기 구멍 난 거 찍어서 보여줘. 나 여기 물이 깊어서 못 건너가. 와. 아, 여기서 하룻밤 묵고 싶다. 너무 좋다. 왜 이렇게 편안할까?
아, 너무 편안한데? <laughs> 벌써 명상 취침에 들어가 있는 우리 야옹입니다. 많이 고단하셨는지 물소리에 이렇게 잠을 자고 있네. 야, 너무 좋은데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취침하는 야옹이는 이쁘다. 딱 십 분만 자. 저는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너무 재밌어. 너무 좋고. 이 바위 모양 모양들이 이렇게 다 멋있어요. <gasps> 물소리 폭포 대단하다. 이게 다 이제 구멍구멍들이 뚫려 있는 거라고 하는데, 아무튼 영월 요선암 굉장히 웅장합니다. 너무 멋있고 정말 멋지다. 한 번쯤, 아니 여러 번 오셔도 힐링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해가 뉘어뉘어 저물어 가는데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진짜 하룻밤 머물고 가고 싶네요. 와,
포트홀.
물의 유속으로 이게 깎아 들어가서 구멍이 생긴 것들이야.
와. 이렇게 깜깜할 때까지 있었습니다. 와.
좋은데 뭐. 아유, 고생했네.
뭘 고생해.
응.
저기, 아, 귀여워.
추웠다. 추웠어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